안녕하세요. 써니쌤입니다. 오늘은 보물상자의 자물쇠를 열어서 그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의 요령은 이렇게 열쇠 밑에를 보시면 열쇠가 생긴 모양이 다 다르거든요. 구멍이. 그래서 그거를 잘 살펴보시고 맞는 열쇠를 골라서 이걸 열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안에 과연 무엇이 들어있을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시겠습니다.
잘 열으면은 들어있는 물건은 제 것이 됩니까?
네, 어르신.
네, 고맙습니다.
그 열쇠의 밑에 구멍을 잘 보시고요. 그게 모양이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보고 이렇게 열어보시면 좀 힌트가 될 것 같습니다. 열쇠 밑에 구멍이 생긴 게 다 다릅니다. 열쇠를 한번 살펴보세요. 안 열리는 거면 그 짝이 아닌 겁니다. 열으셨습니까?
들어갔는데 열리질 않네요.
다시 쑥 넣어서 열어보시고 했으면 그거를 한번 당겨보세요. 오! 첫 번째 열쇠 열으셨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눈이 제대로 보이지를 않으시기 때문에 지금 이걸 못 찾으시고 못 여시는 것 같아요. 오! 열으셨습니다.
그게 안 되면 열쇠를 지금 쥔 것에 반대로 한번 넣어보시고, 오, 찾으셨습니다. 와, 열으셨습니다. 어머, 잘하시네요. 이거 되게 힘드실 겐데. 자, 그거는 제가 아까 힌트가 생긴 모양이 다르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우와, 마지막 하나. 과연 보물상자 안에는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있는데 이렇게 안 열리노.
자, 더 밀어 넣어보세요. 오, 열렸습니다. 자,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개봉박두.
아이고, 힘들네요.
반지가 들어있습니다.
이건 내 것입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눈도 잘 안 보이셔가지고 열쇠 구멍 찾기 힘드셨을 텐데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